아, 오늘 날씨 아주 좋네요. 바람은 좀 불고, 바람 불어서 조금 이렇게 차가운 느낌은 있긴 있는데, 오늘 한낮 온도가 한 십사 도까지 올라간다고 그러는데요. 지금 한 아, 열두 시 정도 됐어요. 네, 오늘 벌 많이 나와서 탈분도 많이 하고, 아, 오늘 지금 이 몇 통 아직 지금 덜 깨운 건데, 요, 요 일부러 좀 늦게 깨우려고 요거는. 예. 그래서 한번 깨우는 거 같이 한번 보게요. 지금 오늘 영상을 거의 한 뭐 한 삼, 사 개월 만에 한번 올리는 것 같은데요. 한번 보시게요. 이 통이 작년에, 작년에 그 축성 과정을 한번 잠시 보여, 보여드렸던 그 통이에요. 한번 보게요. 월동은 비교적 잘 나온, 잘 났고요. 예, 월동 잘 났습니다. 일단 약부터 한번 쳐볼게요. 약은 속살만으로 치고 있습니다. 속살만 이 호로 치고 있습니다. 벌은 일찍 깨운다고 해서 썩 좋은 거는 아니에요. 일찍 깨우게 되면은 그만큼 벌이 많이 빠지거든요. 얘들 깨우면은 이제 이제 유화하기 위해서 자꾸 얘들은 밖으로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뭐 어느 정도 구성만 되면은 굳이 일찍 깨울 필요 없어요. 금방 따라갑니다. 이 날 좋은 날 하게 되면은 예, 금방 쫓아가요. 그러니까 굳이 제가 봐서는 너무 일찍 깨워가지고 충감으로 그냥 다 빠져가지고 그냥 아휴, 그렇게 되는 것보다 천천히 여유있게 깨우는 게 예, 오히려 좋을 수도 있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요게 지금 산란이 들어갔네요. 예, 산란이 들어갔어요. 산란이 들어간 거는 그냥 과감히 털어버리고, 음, 산란 들어갔죠? 산란이 제법 많이 들어갔네요. 조금 늦어, 늦게 깨웠더니 얘네들도 예, 아유, 산란이, 예, 이쪽 공판은 없지만 이쪽까지 산란이 싹 갔네요. 이걸로 그냥 한 장 묶어 놓겠습니다. 묶어 놓고, 아, 아, 요것도 같네요. 왕은 여기 있고, 아이고 세상에. 아, 요것도 털어버릴게요. 예, 요것도 이렇게 산란이 갔네요. 아, 이 두 장에 이매 일가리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고요. 먹이장 하나를 이렇게 해서 이매 일가리로, 보온판 안쪽은 이, 이, 이 이피비 벌통이기 때문에 안쪽으로 될 필요는 없어요. 이, 얘네들 같은 경우는 이제 금방 산란이 신속하게 금방 들어갈 겁니다.
이렇게 덮어주고 보온판으로 마감을 하겠습니다. 보온판은 지금 벌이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음, 보이나? 지금 쪽으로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확 누르면은 짜부러지겠죠. 중간을 완전히 눌리지 마시고 두 장으로 마감을 하겠습니다. 네, 아, 오늘 며칠인가요? 오늘이 이십삼 일인가요? 예, 이십삼 일? 많이 늦었죠. 많이 늦었는데 그렇게 그렇다고 해서 늦은 건 아니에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화분떡이 들어갔기 때문에 한 일주일 정도 있다가 한번 내검 해보면은 아마 두 장 산란 다 들어갈 거예요. 다 들어가 가지고 보기 좋게 이 산란이 되어 있는 걸 아마 볼 수 있을 겁니다. 네, 이상입니다.